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경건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아, 저 사람은 경건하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 경건이라는 것이 어떤 것이 경건입니까? 어, 믿음적으로 잘 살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깊은 묵상이 있고 또 그러면서도 어, 뭔가 주변 사람들에게 아, 저 사람은 정말 좀 젠틀하다, 이런 사람이 보통 우리가 경건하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자신에게 한번 물어봐야 됩니다. 나는 지금 경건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그 경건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나는 경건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사람이 경건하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 사람에게 있는 믿음적인 삶, 거룩한 삶, 이러한 것들이 전혀 쓸모가 없는 상황이 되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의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는 경우라는 겁니다. 우리가 말에게 이렇게 재갈을 물리는 것은 여기다 고삐를 달아서 그 말 탄 사람이 이 말을 조정을 하기 위해서 말이 지 맘대로 가는 것을 막고 말 탄 사람이 말 탄 사람의 뜻대로 이 말을 이렇게 몰아가기 위해서 재갈을 물리고 거기에다가 고삐를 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의 혀에 말에 재갈을 물려야 된다라는 것은 이 혀가 하고 싶은 대로 말이 뱉고 싶은 대로 그렇게 하는 그것이 아니라 그 말이 가고 싶지만 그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또 우리가 해야 할 말만 하는 것, 그것을 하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재갈을 물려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 참 직설적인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직설적인 것이 뭐 나쁜 것은 아닙니다. 직설적인 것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때로는 그 직설적인 것으로 인하여 가지고 사람들의 마음을 상처를 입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아, 좀 둘러서 약간 좀 순화를 시켜서 말을 할 필요가 있는데 직설적으로 툭툭 말을 내뱉을 때에 그 말이 상대방의 마음에 가서 비수처럼 꽂히기도 합니다.
남이 무엇이 잘 되었을 때 그 사람이 내가 별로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아닐 경우에는 어떤 흠집을 잡아서라도 안 좋은 말을 하려고 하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그 사람을 깎아내리려고 하는 것, 이게 다 우리의 혀를 통해서, 우리의 입을 통해서 나옵니다. 근데 이러한 일을 하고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것이 교회 안에서도 일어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경건한 그리스도인이 모이는 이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서 이렇게 혀, 혀를 제어하지 않고 재갈을 물리지 않고 말로 인하여서 상처를 입히는 경우가 있을 때에 나는 경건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사람의 경건은 아무 쓸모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입을 재갈을 물리고 제어를 하는 것이 경건한 삶의 중심에 들어있다는 겁니다. 또한 자기를 속이는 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해 본 것을 보면 자기를 속이는 자라는 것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입니다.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을 듣고 돌아가서 내 삶에 돌아가서는 그 들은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삶, 그 사람은 자기를 속이는 삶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스스로 속이는 자, 이런 것은 자기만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아, 내가 이렇다라고 스스로 자만하는 겁니다. 어, 사역을 시작하면서 설교가 끝나고 나면 성도님들에게 듣는 말 중에 제일 위로가 되는 말이 뭐냐면, 아, 오늘 설교 말씀에 위로를 받았습니다. 은혜 참 많이 받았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는 게 참 이게 위로가 됩니다. 그런데 물론 이제 그렇게 되면, 아, 내가 설교를 참 열심히 해야 되겠다, 준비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이게 다 그건 아니지만 교회 안에서 행해지는 가장 공공연하게 공식적으로 행해지는 거짓말 중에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예, 당신을 위해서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솔직히 그렇게 이야기해놓고 기도를 잘 안 합니다. 이것도 문제입니다. 목사 설교자가 끝나고 내려왔을 때, 아, 설교에 은혜 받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 물론 은혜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어떤 때에는 그냥 인사치레 말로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전도사 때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아, 내 설교가 참 은혜스러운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근데 어느덧 시간이 지나면 무슨 고질적인 병이 생기냐면요, 설교는 개떡같이 해놓고 성도님들이 아, 은혜 받았습니다 이러면, 아, 내 설교가 그래도 은혜스러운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그런 개떡 같은 설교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성령께서 마음을 터치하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성도의 마음은 터치를 하지만 설교를 한 설교자는 잘 압니다. 그 설교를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그 설교가 어떤 영향력이 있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면 잘 아는데 그런 말에 그냥 자기 스스로를 위로를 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인가 준비는 엉망진창으로 하면서 아, 나는 은혜스러운 설교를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고 스스로를 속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간다는 겁니다. 이것이 설교자에게 있는 고질적인 고쳐야 될 병 중에 하나입니다. 내 마음도 감동시키지 못하고 나도 전혀 느끼는 것이 없는 설교를 하면서 아, 나는 설교를 참 잘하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자만을 하는 것, 이것이 스스로 속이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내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 그런 삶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이 야, 경건한 삶이다, 믿음이 좋군요, 아, 어떻게 이런 삶을 살아갑니까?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에, 그 칭찬하는 것에 그냥 딱 듣고 아, 나는 잘 살아가는 사람이구나, 경건한 사람이구나, 믿음이 좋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착각을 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자기 스스로를 속이는 삶이라는 겁니다. 결국은 온전한 경건이라는 것은 내 입에 재갈을 물려서 우리의 혀를 제어하는 것. 그래서 이 말로써 다른 사람을 상처를 입히거나 그러지 않고 이 입을 통해서 덕을 세우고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는 그러한 말을 하는 사람이 경건한 삶입니다. 또한 우리의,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철저하게 나를 보고 나를 깨닫고 내 삶으로 돌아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대로 열매를 맺고 실천을 하는 그 말씀대로 행하는 삶이 바로 경건한 삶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신앙생활 가운데에 온전한 경건으로 서 있어야 합니다. 온전한 경건, 온전한 믿음, 온전히 거룩히 살아가는 삶은 오늘 본문 말씀의 말씀처럼 우리의 혀에 재갈을 물리고 스스로 속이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통하여서 오늘도 온전한 경건, 거룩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